선규야, 지원이 오늘 온다고 했지? 언제쯤 도착할까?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 지금 버스에서 내려서 십 분쯤 걸리면 도착할 것 같아요.
오, 그래? 천천히 와. 날도 춥던데 조심해서 오고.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따뜻하게 입고 나왔어요.
잘됐다. 내가 반찬이랑 국 다 준비해놨으니 오면 같이 밥 먹자.
와, 어머니 진짜요? 너무 감사해요. 제가 배고프게 올 타이밍이네요.
하하, 그럼 딱 좋네. 문 열어놓을 테니까 들어오면 바로 와.
네, 지금 문 앞이에요. 들어갈게요.
어서 와, 앉아봐. 얼굴 보니까 선규 말대로 예쁘네.
아이고, 어머니 과찬이세요? 제가 쑥스러워요.
아니야, 진짜야. 근데 너 선규보다 나이 많다고 했나?
네, 제가 두 살 많아요. 괜찮으실까요?
처음엔 좀 놀랐지. 근데 보니까 성격도 차분하고 선규랑 잘 맞을 것 같네.
감사해요. 어머니 저도 선규랑 있으면 마음이 편해요.
그럼 됐지. 근데 너 어디 대학 나왔니? 선규가 말해줬던 것 같은데.
아, 저 서울대 나왔어요. 교육학과였고요.
뭐, 서울대? 진짜야? 아이고, 선규 이 녀석 복 터졌네.
어머니 너무 그러시지 마세요. 저 그냥 운 좋게 들어간 거예요.
아니야, 서울대가 어디 아무나 가나. 지금 뭐해?
저 과외 선생님으로 일하고 있어요. 고등학생들 가르치고 있고요.
과외. 와, 서울대 나와서 과외까지 잘한다니. 우리 선규 진짜 잘 만났네.
어머니 저 왔어요. 오빠 여자친구 온다는 날이라 얼른 와봤네요.
아름이 너도 왔구나. 잘됐다. 지원이 지금 밥 먹으러 앉았어.
오빠 여자친구요? 언니 안녕하세요. 저 선규 오빠 동생 아름이에요.
안녕하세요. 아름씨 저는 지원이에요. 잘 부탁드릴게요.
네, 잘 부탁해요. 근데 언니 오빠보다 나이 많죠?
펑, 맞아. 내가 두 살 많아.
헐, 오빠가 좀 애 같아서 언니가 힘들지 않을까 했어요.
하, 아니야. 오빠가 의외로 듬직해 잘 맞거든.
듬직하다고요? 오빠가요? 대학도 안 나온 애가 뭐가 듬직해요.
아름아, 무슨 말이야. 오빠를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어머니, 제가 틀린 말 했어요? 저는 간호대 나와서 간호사 하는데 오빠는 뭐예요?
아름씨 간호사면 진짜 멋지다. 나도 공부 좋아하는 편이라 대단하다고 생각해.
아, 그래요? 언니는 뭐예요? 설마 오빠처럼 대학 안 나온 건 아니죠?
나? 그냥 과외 선생님이야. 학생들 가르치는 게 좋아서.
과외요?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대학 안 나오면 좀 한계가 있지 않나.
사람마다 다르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흠, 저는 공부 잘해야 제대로 된 인생 사는 거라 생각해요. 제가 학창 시절 워낙 성적이 좋아서.
아름아, 지원이 서울대 나왔대. 너 자꾸 왜 그러니?
네? 서울대요? 언니가요? 진짜예요?
응, 맞아. 근데 나는 그거 별로 안 내세우고 다녀.
아, 네, 뭐 그럼 다행이네요. 오빠가 운 좋은 줄 아세요?
나도 오빠와 만나서 운 좋다고 생각해.
그래요? 근데 대학 안 나온 사람은 좀 아쉽지 않나. 저는 학벌이 중요하다고 봐요.
그런 관점도 있지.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
아름아, 이제 그만해. 지원이 예쁘게 말하는데 자꾸 그러지 말고 밥이나 먹어.
네, 어머니, 제가 좀 솔직한 편이라 그럴게요.
괜찮아요. 어머니 저도 솔직한 사람 좋아해요.
오, 언니 성격 좋네. 근데 오빠는 진짜 운 좋다. 서울대 나온 사람 만나는 거 보니까.
하, 고마워. 나도 오빠 덕분에 행복해.
언니, 나 진짜 요즘 병원에서 바빠 죽겠어. 간호사 일이 쉬운 줄 아나.
와, 진짜? 아름씨 힘들겠다. 병원 일이 만만치 않지.
당연하지. 내가 간호대 다닐 때도 공부 엄청 열심히 했거든.
대단하다. 나도 공부 좋아하는데 아름씨 진짜 노력파네.
노력파긴지 내가 성적도 항상 상위권이었고 자격증도 금방 땄어.
오, 자격증까지? 멋지라, 아름씨.
응, 뭐든 열심히 해야 잘 살지. 공부 잘해야 인생 제대로 사는 거라고.
그런가 사람마다 기준이 다를 수도 있지 않나.
아니야 언니, 공부 못하면 결국 한계가 오는 거야. 나처럼 배운 사람만 아는 기분이 있거든.
아, 그래? 나도 배운 거 좋아하는데 그런 기분 잘 모르겠네.
뭐야 언니, 혹시 대학 어디 나온 거야? 말 안 했던 것 같은데.
나? 그냥 서울대 나왔어. 뭐 별거 아니야.
뭐라고? 서울대? 근데 왜 그렇게 태평해?
그냥 내가 좀 조용한 스타일이라 굳이 말 안 하고 다녀.
헐, 대박. 근데 언니, 우리 큰며느리 결혼할 때 어머니가 뭐 줬어?
큰며느리, 아, 그건 잘 모르겠네. 내가 물어본 적 없어서.
어머니가 꽤 많이 줬다던데 나중에 나 결혼할 때 더 줘야겠네.
더 달라고? 왜?
나 간호대 나왔잖아. 큰며느리보다 학벌 좋은데 당연히 더 받아야지.
아, 학벌 따라 다르게 준다고? 그런 기준은 처음 보네.
당연하지. 공부 잘한 사람이 더 대우받아야 하는 거 아니야.
흠, 어머니가 어떻게 생각하실진 모르겠네.
어머니도 나 이해할 거야. 내가 배운 게 많으니까.
그래? 어머니께 직접 물어볼까?
아니, 그냥 내가 말할게. 근데 언니 진짜 오빠랑 결혼할 거야?
응, 그럴 계획인데, 왜?
나중에 정식 상견례 할 때 오빠네 가족은 좀 빼면 안 될까?
뭐? 가족을 빼라고? 무슨 소리야?
우리 부모님이 좀 까다로우셔. 우리 아빠 대학 교수고 엄마 음악 선생님이야.
그래서?
학벌 엄청 따지셔. 오빠가 대학 안 나온 거 알면 결혼 반대할지도.
헐, 진짜야? 부모님이 그렇게까지 신경 쓴다고?
응, 우리 집이 원래 좀 격식 차리고 공부 잘하는 집안이라.
아, 그래. 근데 선규 빼고 상견례 하라는 건 좀 심하지 않나?
심한 게 아니라 현실적인 거지. 나중에 문제 생기는 것보단 낫잖아.
문제? 선규가 뭐가 문제인데?
대학 안 나온 게 문제지. 우리 부모님이 보면 좀 그렇다고 할 거야.
나도 선규 좋아하는데 그게 왜 문제야?
언니야 서울대 나왔으니 괜찮겠지만 오빠는 좀 다르잖아. 수준 차이 난다고.
수준 차이. 사람을 그렇게 평가하는 거 좀 이상하다.
이상할 게 뭐야. 공부가 사람 가치를 보여주는 거지.
나한텐 선규가 소중한데 학벌로 사람 재단하는 건 좀 그렇네.
언니가 그렇게 생각해도 우리 부모님은 안 그렇다니까.
그럼 부모님께 내가 직접 말해볼까?
아니야, 내가 알아서 할게. 그냥 오빠네 가족 빼는 게 제일 깔끔해.
깔끔하다고? 나 진짜 이해 안 가네.
이해 안 가도 어쩔 수 없어. 나 결혼 망칠 순 없으니까.
결혼 망친다니. 선규가 없으면 나도 결혼 안 해.
언니 진짜 오빠에 대한 기준 낮네. 서울대 나온 사람이 왜 그래?
기준 낮은 게 아니라 사랑이 뭔지 아는 거지.
사랑. 웃기네. 공부가 없으면 사랑도 한계가 있는 거야.
너 진짜 그렇게 생각해? 나 말문 막힌다.
언니 저번에 상견례 얘기했던 거 기억나?
응, 기억나. 아름씨가 선규네 가족 빼달라고 했던 거지.
맞아. 언니 진짜 오빠네 가족 빼고 상견례 해도 괜찮아.
뭐 너 그렇게 원한다면 나야 상관없지.
진짜? 와, 언니 진짜 이해심 많네.
이해심이라기보단 그냥 너 부탁 들어주는 거야.
오, 언니 최고야. 나 진짜 감동했어.
감동할 거 없어. 근데 나도 너한테 부탁 하나 해도 돼?
쓰다. 뭔데?
이번 주말에 우리 가족 사업 시작하는 행사 있는데 너도 와줄 수 있어?
가족 사업 그게 뭐야?
우리 집에서 작은 학원 하나 열거든. 나 좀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서.
학원. 오, 언니 과외하니까 학원도 여는구나.
응, 뭐 비슷해. 그냥 소소한 시작이라 너 오면 힘들 것 같아.
그럼 나 주말에 병원 근무 없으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와, 아름씨 오면 나 진짜 든든할 거야.
오케이, 그럼 나 간호사 유니폼 입고 갈까? 멋지게.
하, 유니폼은 좀 오버 아니야. 그냥 편하게 와도 돼.
아니야 언니, 내가 멋지게 차려입고 가야지. 학원 오픈 축하해줘야 하니까.
오, 그래? 그럼 기대할게. 너 오면 분위기 확 살릴 것 같네.
당연하지. 내가 가면 다들 나만 쳐다볼 걸. 공부 잘하고 간호사인 동서라니.
하, 맞아. 아름씨 매력 있으니까 다들 좋아할 거야.
언니 진짜 말 잘한다. 나 꼭 갈게. 어디서 하는 건데?
강남역 근처야. 주소 나중에 보내줄게.
강남. 오, 대박. 언니 집 돈 많나 봐.
뭐 그냥 열심히 준비한 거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긴. 서울대 나온 언니니까 당연히 잘 나가겠지.
과찬이야. 그냥 가족이랑 같이 하는 거라 의미 있는 시작일 뿐.
의미 있다니 더 멋지네. 나 진짜 기대돼.
나도 너 오는 거 기대돼. 아름씨 덕분에 더 재밌을 것 같아.
당연하지. 내가 가서 분위기 띄워줄게. 근데 오빠는 안 오지?
첨주, 오빠도 오긴 할 거야? 왜?
아니, 그냥 오빠 오면 좀 민망할까봐, 대학 안 나온 거 신경 쓰일까 해서.
민망할 거 없어. 오빠도 나름 열심히 준비했거든.
흠, 그래? 뭐, 뭐, 언니 말대로면 오빠도 괜찮을지도.
당연하지. 우리 오빠 매력 많아. 너도 보면 놀랄걸.
놀랄 일 있겠어? 오빠가 대학도 안 나왔는데 뭐가 대단해.
놀랄 일 많지. 직접 와서 확인해봐.
오, 언니 자신감 대박나. 진짜 궁금해졌네.
그럼 꼭 와야 돼. 내가 제대로 보여줄 테니까.
좋아, 언니가 그렇게 말하면 안 갈 수가 없지.
오케이, 그럼 주말에 보자. 준비 잘하고 올게.
나도 준비해서 갈게. 언니 학원 오픈 대박나길 빌어.
고마워. 아름씨 너 오는 게 제일 큰 선물일걸.
언니, 나 강남역 도착했어. 학원 어디야?
삼 층으로 올라오면 대간판 보일 거야.
오케이, 나 지금 올라왔어. 와, 여기가 학원이야?
응, 맞아. 들어와서 구경해.
언니, 근데 간판에 지원에듀 써있네. 이거 언니 이름 아니야?
맞아. 내가 만든 거라 이름 넣었지.
뭐야, 언니가 학원 만든 거야? 진짜요?
응, 과외하다 보니까 치워봤어.
헐, 대박. 서울대 나온 언니라 역시 다르네.
뭐 그냥 열심히 한 거야.
근데 여기 사람들 다 언니 칭찬하네. 서울대 얘기 엄청 나오던데.
아, 내가 좀 알려진 편이라.
나 간호대 나왔는데 왜 이렇게 차이나지?
아름아, 너 여기서 뭐해?
오빠, 나 언니 학원 오픈 축하하러 왔지.
지원이 만든 거 당연하지. 서울대 나온 실력인데.
오빠 과찬이야.
근데 오빠, 전에 우리 부모님 대학 교수라고 했던 거 기억나?
응, 근데 아빠 실직 상태고 엄마 합창단에서 노래 가르친다며.
뭐? 오빠, 너 나 조사했어?
나도 들었어. 아름씨 간호조문대 나온 거 맞지?
언니, 너 나 함정에 빠뜨리려고 일부러 오라 했지?
함정은 아니고 그냥 진짜 너 보고 싶었어.
아름아, 너 계속 거짓말했잖아. 나 실망했어. 결혼 못하겠어.
오빠 진짜 일억이야? 나 억울해.
억울할 거 없어. 솔직했으면 됐을 텐데.
언니, 오빠 너무해. 나 갈게.
지원아, 나 대학 가서 공부할 거야.
오빠 진짜, 와, 감동이야.
응, 너 학원에서 같이 가르치고 싶어.
너희 나 무시하고 잘난 척이야?
잘난 척 아니야. 우리 꿈 얘기하는 거야.